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어제 영상에서 후원해 주신 분들 잠깐 호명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영상에서 쿨송님이 이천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삼성SDI 코스모신소재 영상에서 토토 아빠님이 만 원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렇게 호명은 마치고요. LG에너지솔루션 보기 전에 코스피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코스피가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죠. 거의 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 다 좋지는 않았지만 뭐 삼성전자가 뭐 삼 점 오 퍼센트, 하이닉스가 팔 퍼센트, 아, 무슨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무슨 뭐 소형주처럼 움직이니까 겁나죠. 예. 거의 뭐 지수를, 음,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이끌지 않았나 좀 그렇게 보이집니다. 그래서 일단 어쨌건 뭐 양봉을 뽑아냈고 금요일날 갭하락을 했었죠. 갭하락을 했기 때문에 갭하락의 시발점이죠. 여기가 이제 얼마냐면 여기가 또 강력한 저항대일 겁니다. 목요일이죠. 저번 주 목요일에 저가 사천백이십삼, 사천백이십삼 포인트가 또 강력한 저항대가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나스닥도 중요하죠. 오늘 나스닥이 저번 주 금요일날 육십 선을 지지받고 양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쌍바닥이잖아요. 그렇죠? 여기, 여기 라인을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예, 양봉을 만들어냈는데 내일, 오늘이죠. 예, 오늘도 양봉을 만들어내는지가 중요해 보입니다. 만약에 나스닥이 밀려버리면 내일도 우리 증시는 아마 볼 게 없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스닥이 엄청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이십 선을 지지받고 어쨌건 양봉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코스피는 뭐 요 정도로만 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코스피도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었거든요. 예, 쌍바닥을 찍었고 지금 상승 기울기가 강하지 않다 보니까 지금 약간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많이 밀린다라 그러면 이십 선을 또 한번 살짝 이탈할 수도 있겠죠. 예. 일단 최악의 시나리오는 나오지 않기를 한번 바라보면서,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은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오른 것도 없고 내린 것도 없고 밑꼬리 달고 어쨌건 분봉을 보게 되면 아침에, 아침에 갭 떠가지고 쭉 빠졌죠. 예, 빠지고 쌍바닥을 찍고, 예, 상승이 나왔다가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제 마무리가 된 거죠. 뭐 그냥 뭐 쏘쏘한 하루가 아니었나 그렇게 보이집니다. 일단 제가 다른 종목은 추세선을 다르게 한번 거드렸었는데 일단 LG에너지솔루션도 제가 추세선을 일단 다시 하나 거드릴게요. 일단은 바닥 추세선을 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일단 바닥 추세선을 하나 긋고요. 그렇죠? 바닥 추세선을 하나 긋고 우리는 요거를 똑같이 수평선을 하나 그어서 그대로 일 파 위에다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뭐 한두 번 그은 게 아니니까 요렇게 지금 만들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 파, 이 파, 삼 파, 삼 파인데 요 상승, 아니 하단 추세선 말고 상단 추세선을 넘었다가 지금 여기서 다시 상단 추세선을 넘으려고 지금 여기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겨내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얘가 사 파 조정 같은데 과연 사 파 조정이 언제 끝날 것인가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여기가 일 파의 고점인 거는 그렇게 보이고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인 듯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일 파랑 자 일단 요거 선 색깔을 다른 색깔로 좀 검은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사이즈도 한 육으로 할까요? 네, 이렇게 바꾸고 우리가 일 파의 고점이 여기고 삼 파의 고점이 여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일 파의 고점이랑 잠깐만요. 네, 잠깐 끊었습니다. 일 파의 고점이랑 삼 파의 고점을 이렇게 한번 이어보자고요. 네, 이렇게 이어보고 그리고 똑같은 선을 하나 더 만들어서 요 선을 이 파죠. 예, 이 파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그렇죠? 이 파가 여기잖아요. 그렇죠? 이 파의 라인에 그대로 수평선을 그대로 맞춰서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으게 되면 음, LG에너지솔루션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얘가 이제 빨간, 빨간 추세선은 보지 마시고 검은색 라인으로 우리가 가길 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일, 얘가 일 파가 나왔고, 그렇죠? 이 파 조정이 나왔는데 이 파 조정이 이렇게 나와서 이 파 조정 요거를 그대로 선을 올리게 되면 삼 파의 고점에 올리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 검은 선이, 검은 선이 이렇게 닿죠. 예, 검은 선이 이렇게 닿는 자리, 요 닿는 자리가 근처에 오게 되면 교과서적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 이 검은 선을 닿아야겠죠. 예, 왜냐하면 가격 조정은 나온 것 같은데 지금 기간 조정이 좀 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 주가, 음, 이번 주도 조금 더 박스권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직 검은 선을 닿아야 되는데 지금 검은 선을 닿지 못하고 있죠. 예, 지금 어차피 음, 빨간 추세선, 빨간 추세선 말고 검은 추세선으로 보고 간다라 그러면 어쨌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검은 선을 가격이 내리면서 달지 아니면은 옆으로 기면서 여기서 달지, 그러고 나서 오파가 나오겠죠. 오파 시점이 이제 상단 검은 선, 예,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은 얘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면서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더 위에서 끝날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는데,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은 지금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 요 검은색 라인을 좀 닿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여기 제가 볼 때는 이번 주도, 예, 이번 주도 좀 이렇게 조금 옆으로 좀 겨주는 한 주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제가 어저께도 삼성 에스디아이랑 음, 엘엔에프죠. 예, 그 두 종목을 제가 이렇게 추세선을 다시 만들어 드렸는데 보니까 이번 주도 옆으로 좀 겨줘야 될 것 같고, 물론 음, 닫고 가는 게 기본이지만 안 닫고 갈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검은선을 살짝 이탈했다가 갈 수도 있고 그래요. 그런 거기 때문에 일단 요 근처까지는 일단 와야 되지 않을까. 얘가 만약에 그 전에 이 조정을 짧게 받았다라 그러면, 짧게 받았다라 그러면 얘가 음, 예를 들면 이 추세선이 이 바닥 추세선을 여기까지만 조정을 받고 올라갔었다 그러면은 바로 가는 건데, 지금 현재 얘는 이파 조정이 약간 나름 길었기 때문에 요런 자리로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렇게 보는 거죠.
이 여기까지 검은 선을 한번 닿아야 되는데, 검은 선을 닿는 거가 가격으로 내려서 이렇게 내려와서 닿기보다는 내려와서 닿기보다는 어차피 얘가 지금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예, 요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예, 유지하면서, 유지하다가 한 요런 자리 있잖아요. 그렇죠? 옆으로 기면서 이제 여기서 한 여기 라인에서 만약에 한번 터치를 해주고, 예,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오파가 시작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격 조정은 얼추 나온 것 같은데 기간 조정이 아직도 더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음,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요 검은선 라인을 일단 그어 놓고 볼 테니까 이렇게 검은선 라인도 같이 그어 놓고 보고 있고, 여기, 어, 빨간색 상단 추세선 있죠? 예, 여기도 잘 올라가는지, 여기를 올라가게 되면 그때는 여기를 안 닫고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도 옆으로 잘 기었다. 내일도 큰 급등 뭐 그런 걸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일, 이 퍼센트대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낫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셨죠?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엘지, LG화학도 봐야겠죠. LG화학도 오늘 일 점 삼오 퍼센트 하락이 나왔는데 뭐 오선을 살짝 이탈했지만 이런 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는 없고, 얘도 마찬가지로, 어, 추세선을 새로 하나 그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얘를 색깔을 좀 바꾸고요. 다시 빨간색으로. 네, 잠깐 끊었습니다. 일단 바닥 추세선을 하나 긋고요. 예, 바닥 추세선을 이렇게 그으면 되겠죠? 예, 너무 두껍네요. 그쵸? 예. 이거를 일단 바닥 추세선을 하나 긋고요. 이렇게 여기죠? 예, 여기죠. 예. 여기를 하나 긋고, 그 다음에 수평선을 하나 더 만들어서 그대로, 예, 올립니다. 예, 그래서 얘가 지금 이 라인을 넘어섰다가, 그쵸? 빠졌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또 오늘 또 빠졌다가 지금 여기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거죠. 일단 요거를 좀 저장해 놓고요. 음, 저장해 놓고 마찬가지로 얘도, 얘도 아까 엘지 에너지 솔루션처럼 검은색으로 좀 바꿔가지고 선을 하나 더 그어드리겠습니다. 일 파랑 삼 파 고점, 예, 일 파랑 삼 파 고점을 한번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을 수가 있겠죠. 예. 일단 뒤에 거 말고 오, 앞에 거를 일단 그어 놓을게요. 앞에 거를 그어 놓고 요거를 그대로, 예, 그대로, 그대로 일 파에다가, 아니 이 파죠? 이 파의 저점에다가 그대로 이렇게 이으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과거에는 이렇게 빨간 터널이었다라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빨간 터널이죠. 빨간 터널이 아니라 이제는 검은 터널로, 예, 검은 터널로 가기를 우리는 바라고 있다. 이렇게 검은 터널이죠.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이 파 조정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렇죠? 이 파 조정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 파 조정을 그대로 만약에 이 파만큼 내려온다라 그러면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내릴 수가 있겠죠. 예, 이렇게 찝어서 내려올 수 있는데 아직 그 검은 선을 달려 그러면 지금 LG화학 같은 경우는 멀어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멀잖아요. 그렇죠? 옆으로 기어도 꽤 오랜 기간 옆으로 횡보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이 그 꼭 닿아야 되는 법은 없어요. 근데 이제 거의 요 근처까지 와서 반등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러니까 가격 조정이 아무리 먼저 나와도 기간 조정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필요할 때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 파 조정을 아직 LG화학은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 지금 그리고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는 전 고점을 금요일 날 한번 뚫었기 때문에 조금 추세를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전혀 문제될 건 없는데 뭐 강해도 걱정인, 강한데 뭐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알 수 없죠. 뭐 당장 내일부터라도 뭐 내려가지고 이 검은 선을, 예, 달어 내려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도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내려오든 아니면 옆으로 기어서 기어서 옆으로 가든 하여튼 닫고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만 더, 예, 시간이 필요하니까 이번 주는 그리고 조금 더 여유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급등락이라기보다는 일, 이 퍼센트 위아래 상한선을 두고, 어, 오르면 그 다음날 조금 더 내리고, 그리고 올 상승할 때는 양 뭐 거래량이 좀 나오고 밀릴 때는 거래량이 좀 줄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일주일간 한번 보자고요. 요번 주는 좀 마음 편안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번 주는 일주일 동안은 조금 마음 편히 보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아, 구름대를 좀 잠깐 볼까요? 뭐 구름대 전혀 문제 없어요. 얘는 기준선 위에 있고 LG에너지솔루션도 구름대 위에 있고 전환선, 기준선 둘 다 위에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 아직 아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